토치기현에 있는 난타이산. 난타이, 남체라는 이름은 동북쪽에 이어져 있는 여호산, 여봉산의 대의어로서 붙여졌다는 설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난타이산의 별명으로는 후타라쿠야마, 후타라산, 쿠로카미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이름들을 가지게 된 유래가 재미있습니다. 먼저 후타라라는 것은 난타이산의 북동쪽 산기슭에 있는 라세츠쿠츠라는 바람이 통하는 구멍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서 일 년에 두 번씩 폭풍이 불어닥친다고 하여 둘을 뜻하는 후타와 거칠다는 의미의 아라가 합쳐져 후타라라는 이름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후 후타라라는 발음이 불교의 후타라쿠 신앙, 우리나라 말로 보타라, 관음보살이 산다는 전설의 산을 의미하는데 이 신앙과 연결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타라산 혹은 후타라쿠야마라고 불리기도 하지요. 난타이산을 멀리서 바라보면 산의 형상이 여성의 풀어헤친 머리카락과 같다고 해서 쿠로카미산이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일본의 유명한 시인 바쇼는 난타이산을 보고 쿠로카미산은 안개가 껴있고 눈이 아직도 하얗게 남아있네 라고 시를 남기기도 했고, 다른 유명한 시인인 소라는 머리를 밀고 쿠로카미야마에서 옷을 갈아입었네 라고 시를 썼다고 합니다. 난타이산 주변에는 요호산과 타로산이 있는데 각각 산을 대표하는 신이 있어요. 난타이산은 오나무치노 미코토, 요호산은 타고리히메노 미코토, 타로산은 아키스 키타카 히코네노 미코토. 즉 난타이산의 신은 남자, 요호의 산은 여자, 타로산의 신은 아들로서 신의 가족을 의미하고 있답니다. 난타이산 정상에는 이 세 가지 신을 의미하는 후타라야마 오카미라는 상이 있습니다. 일본은 옛부터 산을 신격시하는 풍습이 있는데 이걸 산악신앙이라고 합니다. 지금이야 취미로 산을 오르지만 옛날엔 신앙심을 가지고 신이 존재하고 있는 산 위에 올라 기도를 드리는 목적으로 등산을 했다고 합니다. 등산은 신성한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산에는 산신령에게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신사나 절이 존재하는데, 난타이산 등산 입구에는 후타라산 신사가 있어요. 신사는 그 위치에 따라 본관과 별관이 존재하는데, 후타라산 신사의 본관은 니코시에 위치하고 있고, 난타이산 등산 입구에는 츄구시라고 불리우는 별관이 있으며, 난타이산 정상에는 후타라산 신사 오쿠미야가 있습니다. 난타이산을 처음 개척하고 신사를 지은 사람은 쇼도쇼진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느 날 꿈을 꿉니다. 그 꿈에서 천황이 나타나 불교를 배우고 니코산을 신성한 장소로 개척하라 라는 계시를 주었다고 합니다. 천황의 계시를 받은 쇼도 쇼진은 그 길로 니코로 가서 시혼류지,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전설의 절인데요. 이 절을 건설해 난타이산을 신을 받들 수 있는 신성한 장소로 개척했다고 합니다. 시혼류지가 있다고 전해지는 장소는 현재 니코 후타라산 신사 본관의 린노우지입니다. 여기서 신사는 일본 고유의 종교인 신도의 건물이고 절은 불교의 건물인데 왜 두 종교의 건물이 같은 곳에 존재하는지, 처음 개척할 당시에는 절이었는데 지금은 왜 신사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신사와 절에 대해서는 얘기가 길어지니까 나중에 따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일본에는 같은 이름의 신사가 여러 곳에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신사의 본관이 아닌 별관으로서 산 정상이나 산 중턱에 있는 신전을 오쿠미야라고 부릅니다. 산 속에 있다고 해서 야마미야라고도 부르는데요. 이와는 반대로 산기슭이나 마을에 있는 신전을 사토미야라고 부릅니다. 체력이 부족해서 혹은 몸이 불편해서 날씨가 험해서 등등의 여러가지 이유로 산 위에 오쿠미야까지 가지 못하는 참배객들을 위해 사토미야가 존재하고 오쿠미야까지 가지 못한 자들이 여기서 참배를 한답니다. 난타이산 등산 입구에 있는 별관 추구시는 이 사토미야에 해당합니다. 오쿠미야는 신성한 장소로 산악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로 여겨집니다. 후타하라산 신사 오쿠미야 근처에는 거대한 검이 솟아있는데 왜 신성시하는 산 정상에 검을 꽂아놨을까요? 그 이유는 일본의 가상학에서 말하는 귀문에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가상학은 집의 구조, 방위와 방향 등으로 집의 길흉화복을 판단하는 학문인데 풍수지리라고 하면 더 알기 쉬울지 모르겠네요. 귀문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먼저 이 거대한 검이 언제 난타이산 정상에 오르게 됐는지부터 살펴보면 천팔백팔십 년 이바라키현 유키시에 살고 있는 참배자가 우츠노미야시의 가타나카지, 가타나카지는 칼을 만든 사람을 뜻하는데 이 사람에게 부탁을 해서 길이 사 점 오 미터, 넓이 이십 센티미터, 무게가 무려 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검을 난타이산 정상 후타라산 오쿠미야에 봉납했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검은 니코를 개척한 쇼도 쇼진이 칠백팔십이 년 처음 난타이산에 올랐을 때 난타이산의 신과 만났다고 전해진 다이메이시 부근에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일본의 가상학에는 귀문과 리귀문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태양이 떠올라 양의 기운이 충만해지려 할 때 동북쪽에서는 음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난다고 믿어주었다고 합니다.
귀문은 음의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혼과 사령들이 통하는 길이라 여겨졌는데 동북쪽, 즉 귀문에서 나온 혼과 사령들은 남서쪽 리귀문, 귀문의 뒤편을 뜻하는데요. 이쪽으로 빠져나간다고 해서 이 선상에 있는 장소는 흉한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난타이산 정상에 솟아있는 검은 군마현에 있는 아카기산의 방향을 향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선상은 북동쪽에서부터 남서에 걸쳐 오슈 산다이 레조의 하나인 긴카산, 난타이산, 아카기산, 이세진구, 나치노타키, 아미 오시마를 잇는 완벽한 귀문 라인이라고 합니다. 이 귀문 라인에 이세진구가 걸쳐 있는데 이세진구는 일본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신사로 아마도 이곳을 귀문의 흉한 기운으로부터 지켜내는 역할로서 검을 세웠다고 전해집니다. 동일본 대지진으로부터 일 년 후인 이천십이 년 삼월 이 검이 부러지면서 백삼십 년 동안 산 정상을 지켜온 난타이산의 심볼이 없어져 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검이 부러진 것은 그냥 부식으로 인한 것이라고 하는데 이를 안타깝게 여기고 있던 한 사람이 사비를 털어 자신이 일하고 있는 철강회사의 제작을 부탁해 이천십이 년 시월 다시 한번 난타이산 정상에 검을 세우게 됩니다. 이로써 난타이산 정상의 심볼이 다시 한번 부활하게 되죠. 참고로 이 검은 스테인레스로 제작을 해서 앞으로 오백 년간은 끄떡없을 거라고 하네요. 난타이산 정상으로 가는 등산로는 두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메인 등산로는 후타라산 별관인 츠구시의 등산로, 또 하나는 본지 한바토로부터 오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두 곳 모두 등산로와 아주 가까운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등산로 입구 접근이 아주 용이해요. 메인 등산로인 츠구시 등산로는 등산 시즌이 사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여서 시즌 기간 이외에는 이 등산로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난타이산의 겨울 등산은 본지 한바토 등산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근데 이 본지 한바토 등산로는 적설량이 많을 경우에 사륜구동 차량이 아니라면 접근하기가 힘듭니다. 두 곳의 등산로에는 등산로의 높이를 알리는 고라는 표식이 있는데 산의 높이를 이치고, 일고부터 주고, 십고까지 나눠서 현재 자신이 어디까지 올라왔는지를 알려줍니다. 두 등산로는 비교적 알기 쉽게 만들어져 있지만 경사가 가파를 뿐더러 나무 뿌리와 돌무더기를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많은 체력과 몸의 밸런스를 요구하는 쉽지 않은 등산로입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츄젠지구와 묘호산, 타로산, 그리고 삼백육십 도로 펼쳐지는 파노라마는 답답한 가슴을 뻥 뚫어주기엔 충분한 경치입니다. 그리고 정상에 우뚝 솟아있는 검을 보는 재미도 쏠쏠하죠. 신을 만나겠다는 신성한 의미로서의 등산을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또 만나요.